슬레이트 칠게요.
슬레이트 칠게요. 하나, 둘, 셋.
나 먼저지?
어.
아, 야, 이자.
아, 저 이겨야죠.
시작. 김범수가 좋은 점 3가지.
잘생겼어, 목소리 좋아, 키 커. <laughs> 아, 싫어. 내가 너무 싫어.
아, 시끄러.
싫어하는 선생님 3명.
연수쌤, 경미쌤, 국곤쌤.
<laughs> 야, 우리
<laughs> 죄송해요. 너무
연습생 뭐야?
너무 좋아서 떠올랐어요.
살면서 후회하는 일 3가지.
연애한 거, 이 학교 온 거, 살아있는 거.
그게 뭐예요, 누나?
가장 잘하는 거 3가지.
축구, 농구, 배구.
야, 양심 어디 갔어?
미안.
경비쌤이 좋은 점 3가지.
착해, 내 말 잘 들어줘, 좋아.
가장 살기 싫었던 순간 3가지.
어제, 오늘, 내일.
화장실에서 하는 거 3가지.
똥 싸고 오줌 싸고 손 씻어. <laughs>
여자친구 없는 이유 3가지.
못생겨서 잘생겨서 내가 싫었어.
못생겨서 잘생겼어.
이슬이 보고 싶을 때.
야, 그런 걸 내면 어떡해. 땡!
아니, 너무 심하잖아.
다음 문제?
길곤쌤 단점 3가지.
자, 뭐라고? 다시 다시.
길곤쌤 단점 3가지.
담배 펴, 짜증나게 시끄러워. <laughs> 아, 길고서 죄송합니다.
너무 너무 심하다.
지금 보고 싶은 사람 3명.
강민석, 김범수, 신하영.
아, 그거 아닌데.
시끄러워.
지금 제일 꼴 보기 싫은 사람 3명.
신하 감독이.
아, 녹화 들어. 어차피 다 짜면 되니까.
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순서는
신하 누나부터.
구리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.
응. 5초 셀게요, 전.
준비 시작. 강민석이 제일 꼴보기 싫은 순간 세 가지.
지금 내일 모레.
<laughs> 내일 모레 뭐야? 강민석 학교에 불만인 거 세 가지.
짜증나고 화나고 짜증나요.
뭐?
안돼 안돼 안돼. 아, 땡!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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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땡! 땡! 아니 가자. 강민석한테 듣고 싶을 만 세 가지.
야! 그게 아니라 말이 잠깐만 생각
땡!
땡!
그게 아니라.
땡! 하고 강민석 신하윤이 보기 싫을 때 세 가지.
오늘, 내일, 모레.
<laughs>
<laughs> 똑같네.
아이,
자, 신하윤 들어갑니다. 강민석 장점 세 가지.
잘생겼다, 운동 잘한다, 공부 잘한다.
아니, 공부 잘한다.
와, 와, 이거 너무 심해.
<laughs> 공부 잘한다.
아!
강민석 제일 좋아하는 장소 세 곳.
화장실. <laughs>
땡!
땡땡. 또 이겼는데요? 끌게요. 하나, 둘, 셋.
아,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?
'Cause you are my girl.